나왔습니다.
빨리 가. 하나, 하나, 둘, 셋.
네, 현재 시각은 일곱 시 이 분이고 부산 삼 일 여행 마치고 이제 릴동 제주도 여행 때문에 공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어제 야구를 져가지고 아, 컨디션이 좀 안 좋긴 한데 그래도 여행이니까 텐션 올려서.
그리운 내일은 금요일 내가 사랑하는 너 색이랑 커플룩이다. 맞추진 않았지만 기분이 좋은걸? 출발. 전망대? 한번 가볼게요. 전망대. 근데 사람이 생각보다 없다. 전망대가 어딨죠? <laughs> 전망대. 아, 전망대 이건가? 아씨, 놀래라. 네, 여기는 비행기 집들입니다. 저거 내가 타고 갈 것 같아. 요 제주. 안녕하세요. 부지런하게 도착을 해서 좀 시간이 많이 남았어요. 활력이 너무 부족해서 어제 잠을 너무 못 자서 이걸 먹어봤어요. 게이트로 출발. 탑승구 사 번인가? 맞겠지? 불안하니까 한 번 더 확인할게. 어?
빨리 저기
안녕하세요. 네, 기가 빨려서 카메라를 켜게 됐는데
이렇게 얌전한 사람들이 어딨다고.
어디서 주작이야.
라라라라. 아, 나 그거 하고 싶은 거 준비해왔잖아. 뭐? 이건 첫 번째 레슨.
아, 나 그거 진짜 너무 웃겨.
좋은 건 우리만 알기.
근데 나는, 나는,
저 사실 보기만 했지 잘 몰라요.
공부하세요, 그럼 지금.
그걸 몰라?
그 <laughs> 그에게 웃음꽃이 피었다.
아, 내가 너무 일찍 태어났나 봐. 한 백 년 뒤에 좀 이해가 될 것 같아.
야, 성호야 왜 안, 머리 안 자르고 왔어? 여자친구가 긴 머리 좋아한대? 성호야 빨리 커피 사와. 아니 카드를 또 안 챙겨 오셨어?
지갑을 막 맡겨버렸네.
지갑을. 에? 신분증 있지? 어.
어, 씨, 깜짝아. 들어갈 때 신분증 해야 돼.
아, 그래?
어.
어. 아, 제주도 진짜 얘 안 가봤나 봐.
음. 국내에서는 처음이라. 네.
그의 캐리어 안엔 뭐가 있을까? <laughs> Oh my god.
마약. 이랬는데 제 가방이 아니면 어떡해? 우리.
우리가 테러리스트 되는 거지. 아, 배터리.
아니, 배터리를 왜 안 뺀 거야, 아까?
짬뽕한 거 먹으러 갑시다.
쌈뽕한 거 뭐예요?
커피.
토레타 어때, 토레타?
다 아침 안.
노래 타가자.
너무 신나서 이 사람.
아니 그러면은 그 아까 카페 가가지고 나는 그 핫, 핫도그 하나 살라 그랬거든.
어.
나눠 먹을래?
좋아.
아니면 그냥 하나씩 먹어도 되겠어?
나 다이어트 중이야.
이야,
이 킬로그램 빠지셨대.
열심히 하셨네. 열심히 하셨.
야,
잠깐만, 지금 그 말투 뭐야?
듣자, 아니, 듣자마자.
네, 저희는 카페로 가겠습니다. 지금쯤 서현이랑 지혁이 뭐하고 있을까요?
진짜 뭐야 옷이 이게?
아니, 야.
아니.
이거 산 거야?
어.
야, 좋다.
아, 근데 화질이 너무 좋아서 피부가 다 보여.
그니까. 아니, 괜찮은데? 이제부터 이 카메라는 제 겁니다.
예? 아니 뭔 오자마자 도라르방 이런 소리 하고 있고.
아니, 저기 완전 사진 찍기 딱 좋은 장소만 그걸 지나치냐?
아니 지금 나와서 이십 분째 기다리고 있었는데. <laughs>
아, 그랬어? 어, 좀 약간 생각보다 짐이 많이, 많이 들어갔어.
아.
어, <laughs> 근데 너 부산 갔다 온 건데.
그러니까 입을 게 없어서 지금 이런 걸 입어가지고 <laughs> 살짝 부끄러운데.
그니까. <laughs> 그 안 추워?
<laughs> 아, 비행기 좀 추웠어.
어, 안 추, 어, 그니까 춥더라고, 요즘. 아, 너 처음 와봤어?
여기가 일 층인가? 어, 처음 오는 거야.
아, 진짜. 아, 올리브영.
아, 수학여행 이후로 처음 온다.
진짜?
어.
아, 니 진짜 할아버지다.
예?
너 뭐 사려고? 아, 그 선, 선크림? 헤어컬 크림? 김지혁 밀착 취재. 으, 가방 진짜 개짜증나, 와. 어, 근데 좀 약간 탐나.
이거 다 들어가던데.
아, 나도 이거 살까? 아니, 캠이 너무 좋은데? 그냥, 그냥 여쭤보는 거 어때?
아, 부끄러워.
답답해.
아니야, 아니야. 내가 찾을게.
아, 아, 답답해. 아, 답답해.
사러 온 거 아니야? <laughs> 사러 온 거.
아니 아니 한번 발라.
개짜증. <laughs> 너도 알지?
어.
야, 이거 한번 끊었다 가야 되는 거야? 육 분인데 벌써?
아, 괜찮아. 성우가 편집할 거야.
아, 오케이. 화이팅! 아무도 너의 머리에 관심이 없어.
<laughs> 아니, 맞긴 해. 카페 많던데 어디 가야 되냐?
어? 나만 따라와.
아, 오케이요.
어때? 약간 든든하지?
근데 오늘 옷은 약간 훈이 옷인지 맹구 옷인지 약간 아, 빵?
거꾸로.
옥지로.
어때? 맞췄어.
아, 예.
귀엽지?
<laughs>
저희는 엔젤리너스에 왔습니다. 이따 성산 조림을 위해 샌드위치를 참았습니다.
이게 엔젤리너스가 롯데 자회사거든요.
진짜요?
어, 롯데 거야.
어, 진짜 몰랐다.
보여드릴게.
어, 갑자기 <laughs> 갑자기 내 빨리.
이번에 신상 누리짝짝이.
우와, 우와. 아, 이거 그 신상부츠? 아니, 별로입니다.
아무튼 뭐 이거를 예? 아무튼 뭐 롯데 삼 등 기아 사 등?
아, 진짜 개짜증난다. <laughs> 맛이 어떠신가요?
아, 좀 고급진 아샤추. 지금 이게 외부 음식을 지금.
<laughs> 이거 붓기 빠지는 차예요. 윤곽라인이라고. 아, 이거 지금 절반밖에 안 먹어서 안 빠진 거예요.
아, 붓기 빠지는 차?
네, 이따 여기까지 먹으면 약간 싹 슬림해 있을 것 같아요. 한 V라인?
이거 먹기 전에는 얼마나 그러길래. <laughs> 아, 아니, 산지 일주일도 안 됐어.
카메라 부신다. 아, 그러니까. 아, 근데 이거 좋다. 이 캠이 괜찮은 것 같아. 나 좀 찍어봐라.
어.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제주도를 왔는데 그거 알아? 또또의 오 분 우표?
오 분 웃음표예요.
맨날 야구만 보고. <laughs> 여자, 여자친구도 없고 맨날 야구만 보러 다니.
아니야. 나
색깔을 좀 무지개색으로 하고 싶은데?
안에 깜빡이는 게 조금 별론데.
그래. 잠깐만. 너네를 위해 이렇게 준비하고 있어.
진짜 감동해야 돼.
감동 먹지 당연히. 어때? 아, 아, 아 내가 삼박 사일 하자니까.
아, 이건 거꾸로잖아. 아니, 월요일에 일정 있어.
뭐?
너도 있잖아.
아, 난 없어.
없었나?
너 뭐 있는데?
나 뭐 할 게 있어.
뭔데? 말해봐. 말 못해?
어.
여자친구면 인정해줄게.
그럼 일정 못 받아. <laughs> 그 최종본. 이건 감동 먹는다.
웰컴 릴동. 자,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우리 좀, 나 좀 창피해. 어, 아, 오케이.
아니야, 해야 돼. 유, 유튜브.
같이 있으니까 할게.
아니, 성우 요즘 안경 안 껴.
왜?
렌즈 끼고 다녀. 내가 보기엔 오늘도 렌즈야.
여자친구 생겼다고 지금.
꾸미고 다녀 뭐.
I'm gonna hit back.
박미루 대단하다. 네, 저희는 일단 게이트 들어왔고요. 비행기 기다리고 화장실 기다리고 있습니다.
Overheating and compression.
와, 개 귀엽다.
Please use caution while using your electronics during the flight.
<laughs> 세계관
Thank you for your attention.
내 최애 조합.
무슨 소리가 들리나요?
내 안에서 비행기 소리.
괜찮으세요?
자니까 더 졸린데.
날씨가 네, 좀 그러네요. 뭐 이런 대로 재밌게 놀면 되지.
사진 오히려 잘 나오는 거 알지?
아, 그지, 그지.
아, 언제 나와?
손 살짝 봤어요. 살짝 나와, 살짝 나와. 몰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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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래.
어, 어디 나 못 봤어 근데.
아니, 나 봤어 봤어. 진짜 금방 나와 이제.
오씨.
아, 떨려.
왜?
어?
약간 여자친구 만나는 것 같아? 장거리 하는.
너 아니야 그럼? <laughs>
지금 얘네 뭐 사진 찍고 있는 거 같아.
어, 그런 거 같아.
<laughs>
환영합니다.
안녕하세요.
그, 아, 진짜 개짜증나지 않냐? 너 왜 이렇게 늦었어?
야, 아니 입을 옷이 없어.
네?
너는 왜 이렇게 늦었냐? 우리 삼십 분 전에 여기 서 있었어.
그 기장님 좀 졸음운전 하셔가지고.
야, 현아 너무 귀엽게 입은 거 아니야?
아니, 성우가 여기서 뭐 찍던 거야?
그러니까 내가 화난다고 이것 때문에.
어?
너 뭐 찍고 있던데 여기서?
아, 걸렸네. 이, 이거, 이거 쳤는데?
아, 그래?
어.
근데 그걸 봤어.
야, 진짜?
어.
야, 좀, 좀 섹, 섹시한데요, 오늘?
오늘요?
섹시 푸드인데요?
먹을 건가요, 제가?
<laughs> 일단 갈치조림집 예약을 해놨거든요.
어, 예약을 했어?
네. 왜냐면 사람이 많아가지고 열두 시 반 했다가 이제 했는데 아직 시간, 어, 저, 저, <laughs> 뭐야?
오를 때? 지금 왜 이렇게 흐린지 알아?
왜?
지금 날씨 요정 둘인데 너가 이 인분을 해가지고 흐리단 얘기를 하고.
아, 이거 뭐 하는데?
방금 부끄러워.
네네, 하자, 하자.
너네 셋이 찍어. 아, 너무 좁아.
이거 불 치는 거 아니야?
몰라?
야, 너무 재밌겠는데?
얄빠. 얄빠.
와.
와! 네, 깜찍한 표정. <laughs> 너무 빨리 지나가는데? 끝났어요?
오, 재밌는데 완전히?
어, 뭐예요?
스티커예요.
아, 와!
뭐야?
키링이래.
아, 키링이야?
킹이래.
아, 뭐해!
아!
아니, 빠져!
아니, 너 왜
아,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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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아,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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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니면 소주잔, 소주잔, 소주잔!
소주잔, 소주잔! 아니, 아니, 빠져. 아, 너무 빠져.
제주도가 환경 문제로 굉장히 큰 어려움을 겪고 있거든요. 바코드로 반납을 하시면 어, 여러분들 계좌에 연동이 돼서 그거 그 현금처럼 사용하실 수 있어요.
어?
여행하시는
아, 진짜요? 우와, 감사합니다. 야, 얘들아, 우리 이거 힙한데?
한라산 중머리엔 시름이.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성심조림.
성심.
성심조림.
아, 성심이야? 하긴 성산 일출봉까지 가야 성산도.
사장님 주문이요. 갈치조림 오 인으로 주시고요.
뭐 시켰어?
그냥 갈치조림.
갈치조림 다섯 개. 한 개.
약간 우리 낮술 한잔 찍으니까.
그래?
아니 막걸리 먹은 건 어때?
어, 막걸리.
아, 막걸리 배불러.
야.
아, 그럼 소주 반술, 반술 정도
바다에 있다고?
아니 자꾸 사빈 이런 게
하자.
아, 막걸리 아까 막걸리, 막걸리.
열받아. 너는 성호보다 아래야.
뭐래?
그냥 얘들아.
아니야. 제주 제주.
어, 그런 거 같아. 이거 핑크색.
귀여워, 얘 아주.
왜 저렇게 웃어?
아 둘이 또 술부심.
아, 아, 또 얘도야.
야, 야, 시킨다, 막걸리.
아, 진짜 지겨워.
네.
무슨 막걸리?
아, 그니까 제주 막걸리 아니 한라봉 막걸리.
근데 나 두 시간 잤어, 얘들아.
제주 막걸리.
야, 야, 나 세 시간 잤어.
어쩌라고, 그건 알바가 아니야.
나도 두 시간 잤어.
근데 한라봉 막걸리는 살짝 이 갈치랑 먹었을 때 좀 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그럼 제주 막걸리는 무슨?
그냥 제주 막걸리 산.
어.
야, 나 이거 구경할래.
와. 네.
카메라.
너가 들어.
오, 화질 진짜 좋다.
쭉쭉쭉쭉.
어어.
야, 이
닦으면 되지. 얘들아, 닦으면 되잖아. 성우가 제일 많이 먹어? 술 잘 먹으니까.
누구?
그래. 너, 너, 너. 난 이거. 성우가 술 잘 먹으니까. 하나, 둘, 셋, 리로.
리더.
와.
맛있게 드세요.
네.
맛있었으면 좋겠다. 근데 난 마늘이 없었으면 좋겠어.
왜?
매너.
뭐 어때, 우리끼리?
그럼 위에 건 내가 먹을게.
그래 내가 먹을게.
오케이. 너 먹어.
근데 이미 다 벗어.
아, 테토남이다. 성우 테토남으로 변했어. <laughs>
죄송합니다. 나 직접 고백했잖아.
아니야, 내, 내가 뭐
저는 원래 코남이었습니다.
졸라 애견남인데.
어디?
뭐야 나도.
<laughs> 누구 거야? 아, 이거 너 건가? 가방? 잘 어울린다.
헬로키티 자랑하는.
잘 어울려.
지금 눈을 왜 저렇게 뜨고 있는 거야?
맛있는데?
어때요? 맛있어요?
음.
식곤증 왔어요.
체크인? 아니 오늘 바다에 안 들어갈 거야?
아니 가야죠.
그니까.
저 수영복도 챙겨왔어요. 저 물안경도 챙겼어.
저도예요. 저도예요. 저 캐리어 왜 뚱뚱한지 아세요? 다 수영복이에요. <laughs> 아 근데 수영복.
그냥 삼십 분마다 한 벌씩 입으라고.
<laughs> 그러니까 래시가드 하나 비키니.
래시가드 근데 저기 할 거 입어도 될 것 같아. 추울 것 같아.
그긴 해. 그냥 비키니 입고 싶어.
이걸로 먹어가지고 섹시하네 뚱뚱이.
섹시. 어. 아, 괜, 괜찮아. 고정으로 다 조지면 우리가 푸파한 흔적. 초토화.
일단 네이버 지도에 저장이랑 알림 설정하시면 인당 천 원씩 할인이 된대요. 그리고 리뷰 쓰시면은 아이스크림
입을 쑤시면?
리뷰, 리뷰, 리뷰.
미안한데 캐리 안 챙기세요?
아, 맞다.
아, 맞다.
야, 우리 부르고 나올걸. 부르고 나올걸.
잡혔어, 근데 우리?
아니?
잡았대.
아, 아 택시 잡혔어.
그냥 노래방이나 가고 싶다.
서로 쉬어가지고.
여기 있어. 단란주점.
반란주점?
너째 노래방 아니야?
어, 어허.
반란주점 조금 별로야.
단란주점 뭐야?
이렇게 보니까 둘 얼굴 왜 이렇게 빨갛냐?
아, 아 근데 내가 더 빨개.
나 많이 안 빨개 지금.
얘가 더 빨갛다니까 지금?
어.
응.
오씨, 뭐지? 아 근데 설레서 그래.
너가
에, 아까 성우 그 썰, 썰.
설렘이 아직 남아있어 지금 얼굴에.
여운이 너무 많이 나온 거 아니야?
지금, 지금 여운이 많이 남아있어 지금.
어.
앞에서도 이렇게 빨개진 적이 없는데.
아니 케이스티파이 그거 살라 했는데 너무 비싸.
아, 그건 비싸.
그래, 사지 마. 어차피 그거 껴도 좋은 폰 안 돼.
폰은 좋아, 안 예쁜 거지.
근데 확실히 약간 아이돌 덕질하면은 갤럭시를 사야 될 것 같아.
아, 화질이 좋아서?
카메라 때문에.
나도. 근데 그 부분이 별로.
어, 나도, 나도 그래서 안 들었어.
아,
그 골반.
같이 걷자, 나 궁금해.
네?
안
<laughs>
변성호는 기빨렸어 지금.
그러니까 성호 지금 좀 지쳤어.
아니, 왜냐면 우리가 공항에서부터 잡들이 엄청 넣었거든.
어, 우리 진짜 까불었어.
근데 우리 진짜 조그만 거야.
어, 우리 하지도 않았는데?
우리 이따 더 해야 돼.
아, 시작하지도 않았어.
공부하세요 그럼 지금.
그거 몰라?
야, 성호야 왜 안, 머리 안 자르고 왔어? 여자친구가 긴 머리 좋아한대? 성호야 빨리 커피 사와. 아니 카드를 또 안 챙겨오셨어? 지갑을. 아, 제주도 진짜 얘 안 와봤나 봐.
장소 이동. 카페.
뭐야?
카페 이름이 뭐냐면 우리는입니다. 우리는. 어, 괜찮은데?
어, 살짝 부잣집 사모님.
오, 야. 약간, 약간 오렌지 주스 광고 같아.
봐봐.
옛날 델몬트 막.
어, 야.
아.
뭘 델몬트 이런 거야.
아, 아, 그렇다. 모두가 좋아하는 따봉입니다.
뭔지 알지? 약간 옛날.
뭐야? 그것도 포즈야? 손가락.
조롱을 당하는구나.
내가 제일 싫어하는 말인데
근데 내가 많이 하긴 했어.
꾸준히 듣고 있어. 제일 싫어하는 말인데.
아, 왜 이렇게 웃겨?
뭐야, 진격거 아니야?
아, 내가 제일 싫어하는 말 two인데 <laughs> 지금 싫어하는 말 one, two를 다 들었거든? 진짜 싫어하는 말인데.
너 걔 외래종 거야. 그 바닥에 이렇게 길고
싫어하는 말이 심화 부흥생인데 싫어하는 말인 것 같은데.
어, 맞아.
아, 저 진짜. 아, 또 이렇게 됐네.
저희는 그 부산 세조합이 됐고요.
아, 맞네. 우리 부산 그거네. 한 시간 뒤에 봅세.
그러면 숙소 가서 짐 풀고 수영할 거 챙겨.
응, 응. 아, 입고 가야지.
아, 입고?
어어. 갈아입을 옷이나 수건 같은 거 챙겨서.
응. 수영이 얼마나 걸릴지가.
근데 내가 봤을 때 수영을 금방 할 것 같아.
나도 금방 할 것 같아. 추워가지고.
네.
여기서도 버스 타려면은
네.
그래, 그래도 이 정도만 나오면.
삼백 미터?
음.
아, 뛰면 일 분 삼십 초.
아, 그럼 제주시로 잡는 게 위쪽으로.
제주시 무슨 동으로 잡아야 돼요.
아하.
음.
너무 외졌어요?
들어가- 들어가면 끝이에요.
어머.
아.
저녁 일곱 시, 여덟 시 되면 완전 너무 조용해요.
아, 그래서
고성방가 하지 말라고. 우리만 시끄럽겠다, 어떡해. 아, 근데 나한테 시끄럽겠지.
그 우리 그렇게 시끄럽지.
그치?
아, 이거 뭐, 뭔 노래지?
그 내 여자친구는 구미호.
구미호인가? 아,
진짜?
어, 완전 많이.
난 이건 진짜
나 좋아했어.
좋아해?
<laughs> 이거 열심히.
난 이거 안 봤어.
와.
왜? 알았어.
간, 간첩.
어, 간첩 정도.
나 그거, 어.
드라마를 그렇게 안 좋아하지 않아.
꽃보다 남자도 안 봤어?
그건 당연히 봤지.
너 꽃보다 남자.
그건 당연히 안 봤어.
어? 다시 말해줘. 하트 이모티콘?
네, 하트 이모티콘. 그러니까 누가 그렇게 귀여워?
하트?
이름은 안 쓰겠죠. 그냥 하트 하나.
어, 그냥 하트?
아니, 하트 하나.
오. 누가 이렇게 귀여우려는요?
얼마 남았지? 삼십육 분 남았네.
누가 그렇게 귀여워래? 택시 누가 그렇게?
미쳤나봐.
봐봐, 우리 진짜 삼 년째 계속 막 너가 이기네, 너가 더 맛있네 이랬는데 일절 언급된 적 없잖아.
어, 어.
너네 둘이.
아, 일 등은 아, 못하긴 해.
그렇긴 해.
음, 인정하고요.
아, 나도 근데 일 등은 인정해. 근데 일단 밑에 남자애들이 있어.
아유.
그럼 변성호는 밑에 누가 있다고?
전 당연히 사빈이죠.
어, 성호 밑에 사빈.
야, 나는 밖에서 자주 나와.
변성호 딸 알았어, 지금.
그쵸?
아,
이제 또 몇 분 남았는지 본다.
어, 또, 또, 또 지금. 어, 그렇구나. 몇 분 남았어요.
카톡, 카톡 와가지고.
아, 또 누가 그렇게 귀여우래구나. 나도 이제 남친 생기면, <laughs> 남친 생기면 그거 올릴게.
어, 너도, 너, 너가 그렇게 귀여워.
어, 너, 너도 똑같이 해라.
너도 너 누가 그렇게
어, 나는 따라한 거야. 누구, 누구 따라한 건지는 마음에.
내가 애초에 그 하트 이모티콘 그거 쓴 걸, 아, 이건 좀 하고서 그냥 최대한 문장을.
여기는 하트인데, 여기.
그냥 심플하게 하트. 누가 그렇게 귀여워.
아, 하트는 좀 너무 무미건조하다.
아니, 하트가 왜 무미건조해? 얼마나 좋아하는
아니, 하트, 하트 하나로 끝내기에는 표현할 수 없는.
야, 근데 얘들아, 해 떴어.
어, 지금 좀 많이 밝아지지 않았어?
오, 오!
요, 오, 소름. 요게씨 계속 멈춰주세요. 누가 그렇게 귀여워?
아까 내가 멈추라고 했잖아.
아, 그랬네. 맞네.
말을 잘 듣네?
어.
<laughs> 말은 또 잘 들어요? <laughs> 애견남이어가지고.
어, 애기들도 말을 잘 들어. 만약에 성화 테토남이었잖아?
사실, 응.
다루기 쉽지 않았을 거야.
맞아. 우리, 우리 결이랑 좀 안 맞았을 것 같아.
어, 말도 안 듣고. 그치. 그래서 우리 주위에 테토남이 없나 봐. 우리 결이 안 맞아서.
어. 아, 나 유일하게 형부.
아, 진짜?
형부만 테토?
주변에 테토가 왜 없냐면은 너네들 기에 눌려서 다 도망갔어.
응.
근데 나는 그렇게 세진 않아.
나도 그렇게 세진 않아.
센 사람들이 보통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공감하시나요?
근데, 근데 성우는 그럼 기가 센 거네. 안 놀려서 우리 옆에 잘 붙어 있어.
그러니까.
강한 남자네. Strong.
킹 니네들 나 못 이겨.
리얼 가이.
아, 또, 얘 또 모른다.
근육을 지켜라, 근육민 저리 가라.
이거 뭐 식당인가?
Strong, strong man.
속였어.
하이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thank you.
햇빛 좋은데?
좋다.
너무 좋은데?
이게 날씨지.
아, 기분 좋은데? 성호야, 우리 몇 호야? 얘들아?
너네는 어디야, 얘들아?
입구에서 세 번째 건물.
바로 여기야?
그 키는?
와.
야, 좋다, 좋다. 완전 좋다.
아, 괜찮은데?
야!
히히히히. 오, 일단 두 개.
오! 야, 완전 좋아, 완전 좋아.
여기 일단 침대. 여기 두 명 자면 되고. 아, 진짜 누가 찾았는지 진짜.
아, 이거 누가 찾았어?
나야.
잘했어, 아주.
그럼 여기서 두 명 자면 되고.
오! 우리 여기 사진 찍자, 이따가.
좋아, 좋아.
근데 파도 진짜 많이 친다.
그러니까 난 돌고래인 줄 알았어. <laughs> 아니, 그 뛰는 그거 같지 않아?
야, 방 하나 더 있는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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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뭐야. 잘 때 널널하네.
요정 아니야.
날씨 요정.
내가 날씨 요정이야.
응, 날씨 요정.
내가 날씨. 너 증명 그럼 하나 대봐.
치킨 와이.
치킨이요? 저는 증명이 된 게 뭔지 알아요? 배가 나가. 그러니까 비가 한참 오다가.
조용.
그리고 난 여행 갈 때 날씨가 좋았던 적이
없잖아.
없어.
한 번 빼고
아, 살짝 앞부분 얘기가 살짝 부정형으로 느껴져가지고 알고
그니까.
좋았던 적이 좋았던 적이 없어.
있으셨나봐. 아, 그래서 조명이 들어오니까 이제 좀 괜찮네요.
그니까.
햇빛 조명.
어, 그러게요. 저희 약간 이제 좀 이제서 약간 좀 청춘 같다.
영상을 여기서부터 시작할까요?
그래요. 하나, 둘, 셋. 와, 제주도에 왔습니다. 저희 이제 택시 타고 숙소를 가고 있습니다.
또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진 사람 이제 짐 들기.
너, 너 아니야?
뭔데?
뭔, 뭔데 벌써 확정을.
야, 이게 너가 애견남이라는 거야, 성우야. 테토남은 그런 거 하나도 말 안 하고.
요, 약간 연, 약간 파스텔 응, 예쁘다.
아, 자, 네, 저희는 숙소에 도착을 할게요.
따라따라따.
어휴. 따라라따라라라라라라.
먼저 들어가.
네, 오늘은 이제 박미루 씨 집 투어를.
오늘의 구해줘.
아, 일 층은 볼 게 없어요. 이 층부터 시작입니다!
아, 네.
자, 오른쪽 말고 왼쪽을 보세요!
왼쪽을.
따리라라따. <laughs> 저기 멀리 돌고래들과 같은 ocean view입니다.
야, 저거 다 돌고래야?
아니야.
오늘 서현 침대.
아니지, 아니지.
다시 나가시고.
여기 보조개도 있네?
제 거예요.
일 인실, 일 인실.
아, 여긴 그냥 김지혁 독방으로 쓰면 되겠다.
네. 아, 오. 어, 티비도 있고 살짝, 네, 그렇습니다.
괜찮죠?
아, 좋은데요?
이 집 되게 괜찮아.
저희는 그럼 이 층 쓰면 되는 거야.
네, 이렇게 해서 일단 방 투어 마치고요. 각자 개인 준비해서 바다에서 뵙겠습니다. 하이!
십일만 칠천 원.
우리 오늘 그러면 완전 하루가 기네.
아, 나와봐.
어.